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0월 28일 수요일 세일 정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새로운 세일 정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에센스 사이트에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다양하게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센스 사이트에 펑왕첸 컨버스라든지 뉴발란스 992 제품들도 현재 사이즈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다오페란디 이탈리아 명품 편집샵 25% 할인코드 나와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오늘은 아크네 스튜디오 스카프 종류들 소개시켜드릴 거고, 영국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에 뉴발란스 327 문셀화이트 색상 등 다양한 인기 색상들 현재 들어와 있고 사이즈 있습니다. 블루밍데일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최대 40%까지 추가 세일되면서 라코스테 제품이라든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초특가에 만나볼 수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스트데인 사이트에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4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아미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H&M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 할인코드 받는 방법 있습니다. 할인코드 받는 방법 소개해드릴 거고, 타미힐피거 공식 홈페이지 최대 60%까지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40% 세일됩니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락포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40% 세일되고, 정상가 제품들 같은 경우도 전부 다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더 헛 사이트 바버 자켓들 금액별 할인코드 있어서 퀼팅 자켓 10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초특가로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이시스 미국 백화점 사이트에도 여러가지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호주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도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면서 언더웨어 종류들 초특가에 구입 가능하고, 어반 아웃피터스 아직도 20% 세일 적용 가능해서 파타고니아 제품이라든지 호카오네온의 본디 7, 컨버스 제품 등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이슨 V7 fluffy head HEPA 필터 적용된 제품 199불로 다시 나왔습니다. 다이슨 청소기 찾으셨던 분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마존 사이트에 애플에어팟프로 제품 199불로 떨어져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싱기라든지 사진 촬영할 때 쓰는 조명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그리고 할인코드도 전부 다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 후기 등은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들어오시면 다양한 세일 정보 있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SNS에서도 세일 정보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팔로우 하시고 빠른 세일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세일 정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에센스에 구하기 힘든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재입고 됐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들어왔다가 제품들 빠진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품절된 제품들도 있는데 나중에 들어가서 보시면 다시 취소되는 스톡들 재입고되는 경우 있으니까 계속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팔 티셔츠라든지 후디 종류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 페이지도 들어가서 보시면 좋습니다. 여성 제품이라고 다르지 않고 남녀 공용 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 동일하게 미디움 구입하시면 남성 미디움과 동일하고 라지 사이즈도 남성 사이즈와 동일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제품 있으시면 바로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저 같은 경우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국 설정과 가격이 조금 다릅니다. 한국으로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포함돼서 요즘에는 결제되고 한국에서 직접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미국 설정과 비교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고, 한국 같은 경우는 150불 넘지 않아야지 관부가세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 찾으시는 펑첸왕 컨버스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제품 금방 품절되는데 이곳에서는 계속적으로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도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저렴하게 관부가세 없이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뉴발란스 992 블랙 색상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US7 250mm부터 300mm 넘는 제품들 전부 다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카드 지갑이라든지 지갑 종류들 입고됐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쁜 제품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다양합니다. 메종키친의 제품부터 펜디 제품이라든지 생로랑, 돌체앤가바나 다양한 명품 지갑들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가 16페이지나 될 정도로 다양한 신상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모다오페란디, 이탈리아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현재 25% 할인코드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적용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25% 세일 적용되지 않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처음 가입하시는 경우 15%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고 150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뉴 울 스카프 현재 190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25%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 색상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캐나다 울스카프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 계속해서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착용한 샷 보면 이렇게 와이드한 굉장히 넓은 제품이고 아주 이쁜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 다양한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비니 종류들도 요즘에 많이 구입하십니다. 확인해보시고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영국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에 뉴발란스 327 문셀 화이트 색상을 비롯해서 다양한 색상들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했을 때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남성분들 충분히 맞을 수 있는 사이즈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구하기 힘든 제품입니다. 제품 들어오면 바로 품절되는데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거쳐서 구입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아직도 사이즈 있는 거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문셀 화이트 제품뿐만 아니라 블랙 색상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인기 있는 색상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새롭게 들어온 Princess Blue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색상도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발란스 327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색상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전부 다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블루밍데일스라는 미국에 위치한 백화점 사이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제품에서 최대 40% 추가적인 세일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엑스트라 40% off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40% 세일 적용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오른쪽 맨 위쪽 부분 나라 설정하는 부분 미국으로 설정하시고 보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미국 설정하셨는데도 제품 보이지 않는다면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라코스테 폴로 셔츠 가장 기본적이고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인데 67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40% 자동으로 세일됩니다. 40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1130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서 보시면 45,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셔츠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는데 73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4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43불까지 가격 떨어지고 1130원 곱하면 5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셔츠 같은 경우는 가격이 더 좋습니다. 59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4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4만원 정도에 보여드린 이런 제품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색상 이렇게 변경해 보시면 다양한 색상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몇몇 가지만 뽑아서 보여드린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40% 세일 적용되는 제품들은 세일되는 금액에서 40% 추가 세일되는 거고, Price as marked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미 세일이 적용된 금액이고 여기 세일된 금액이 최종 금액이라는 의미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 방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폴로 셔츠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40% 세일되기 때문에 사이즈만 맞으시면 초특가 제품들 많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여러가지 제품 세일 받아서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가 최종 페이지가 아니고 4페이지나 뒤쪽에 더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노스페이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도 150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알파 인더스트리 항공점퍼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40%나 이미 세일돼서 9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남성 제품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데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40% 세일 받을 수 있는 제품들 다양하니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토리버치 제품이라든지 스튜어트 와이츠맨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여성 제품들도 최대 40% 추가 세일되고 있고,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2개 정도 담으시면 30% 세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스트데인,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현재 최대 40% 세일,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그런 명품 편집샵입니다. 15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빠른 배송으로 무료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맨투맨 같은 경우 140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고 사이즈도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미 후디 같은 경우 230불로 가격 떨어져 있으니까 이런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미 제품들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 종류 같은 경우 63불밖에 하지 않아서 가격 좋습니다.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티셔츠라든지 셔츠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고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키친의 토트백 같은 경우도 45불 판매되고 있어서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메종키친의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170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 가능하고, 메종키친의 울스카프 같은 경우도 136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맥케이지 딕슨 제품 특별하게 문의하셨던 분들 계시는데 현재 이스트데인 사이트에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 950불짜리 제품 665불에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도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여러가지 명품 패딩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무스너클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페라가모 뒤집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벨트 종류들도 저렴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길트에서 판매를 하는 제품은 아니고 현재 보시면은 H&M 미국 사이트 25% 할인 코드를 이곳에서 뿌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료로 뿌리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Add to Cart 누르셔가지고 할인 코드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할인 코드는 미국 H&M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처음에 가입하신 다음에 subscribe 뉴스레터 구독하시는 경우 10% 세일도 되는데 방금 보여드린 25% 세일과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미국 H&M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25% 세일 적용받을 수 있고 그 금액에서 또 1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H&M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타미 힐피거 공식 홈페이지 최대 60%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추가 40% 세일됩니다. 할인코드 변경됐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타미 힐피거 굉장히 가격 좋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 담으셔도 200불 넘지 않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40% 세일됩니다. 타미 힐피거 폴로 셔츠 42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40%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3만원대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웨터 종류 같은 경우도 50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40% 세일 받을 수 있고, 셔츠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가격 좋습니다. 요런 푸퍼 자켓도 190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40% 세일 받으시면 대략 114불 정도 나오는데 곱하기 1130원 하면 12만원, 13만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티셔츠 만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타미 힐피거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락포트 공식 홈페이지 현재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추가 40% 세일되고 정상가 제품들은 전부 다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락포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세일 적용되지 않는 정상가 베스트셀러 제품들 보고 계시는데 전부 다 지금 보여드리는 정상가에서 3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베스트셀러 제품들 30% 또는 40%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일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에는 여성 제품, 남성 제품 섞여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미 세일되고 있는 가격에서 추가 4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만나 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발 편한 구두 찾으시는 분들 확인해 보시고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헛 영국 편집샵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금액별 할인코드 있어서 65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20파운드, 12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40파운드, 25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80파운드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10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배송되고 있습니다. 직접 배송이 되지 않는다는 분들 계시는데 왜 그런지 저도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shipping 부분 들어가서 보시면은 Republic of Korea 이렇게 적혀져 있고 원래 15파운드 정도 받는데 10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무료 배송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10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고 무료 배송 받아보셨는데 현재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분들 계시는데 그 이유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바버 자켓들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사이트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설정 보시면은 shipping to 부분을 한국으로, 리전 부분 United Kingdom, currency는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최대 33%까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33% 최대로 세일받아서 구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190불 곱하기 0.67 하면 대략 33% 세일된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현재 호주 달러 800원 정도 하기 때문에 800원 곱하시면은 10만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바버 리데스데일 퀼팅 자켓을 초특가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검정 색상 사이즈 전부 다 있고 네이비 색상 그리고 올리브 색상까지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빠르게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버 애쉬비 자켓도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고 대략 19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사이트 150불 넘기셔도 관부가세 잘 부과되지 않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보셨을 경우 초특가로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비드넬 제품 19만 5천원 정도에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뿐만 아니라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색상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올리브 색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메이시스, 어저께도 소개를 해드린 그런 사이트인데 미국 백화점 사이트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30% 세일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반드시 설정을 미국으로 변경하셔야 됩니다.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체인지 로케이션 부분 클릭하셔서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셔야 되고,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보이지 않는 경우라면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지 되겠습니다. 어저께 보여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랄프로렌 케이블 니트 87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여러 색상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퀼팅 자켓 같은 경우도 160불에 구입 가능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유틸리티 자켓 같은 경우도 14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색상 변경하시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저께 보여드린 카드 케이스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38불 판매되고 있고, 앞쪽은 카드홀더, 뒤쪽은 머니 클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검정 색상 그리고 브라운 색상 판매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 bucket hat 같은 경우도 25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랄프로렌 제품들 30% 세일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보셔도 다양한 중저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타미 힐피거라든지 리바이스, 마이클 코어스, 볼컴, 랄프로렌 폴로 등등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고 전부 다 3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캘빈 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현재 일부 제품들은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50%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50% 세일 적용되지 않는 제품들은 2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40% 사이트 전체 세일되고 있습니다. 호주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나와 있고 미화로 환전했을 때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스틸 마이크로 3장 들어가져 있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언더웨어 세일에 잘 적용되지 않는 제품인데 현재 보시면은 50%나 이미 세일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50% 세일됩니다. 그래서 한 장에 8,000원꼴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이 제품 원래 세일에 잘 적용도 되지 않는 제품인데 아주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달 언더웨어 같은 경우도 현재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120불에 판매되고 있고, 다른 거 아무거나 장바구니에 담으셔가지고 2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40% 세일되면서 120불에서 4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 72불 정도 나오는데 곱하기 800원 하면 57,000원 정도 나오고 3장이기 때문에 나눠 3 나눠 보시면은 19,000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3만원이 훌쩍 넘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언더웨어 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언더웨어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류 종류도 전부 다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여성 언더웨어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성 의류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고 캘빈 클라인 제품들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반 아웃피터스 정상가 제품들 20% 세일 계속 적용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지속되고 있는데 빠르게 들어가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하기 힘든 다양한 제품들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이트 전체 꼼꼼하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린 이 사이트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게 되는 경우 한국 어반 아웃피터스로 이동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아래쪽 부분 내리셔가지고 미국 웹사이트 바로가기 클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됩니다. 미국 설정으로 변경하셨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호카오네오네 본디 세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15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20% 세일되면 120불 정도에 구입 가능해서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파타고니아 레트로엑스 자켓 같은 경우도 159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20% 세일 적용받으시면 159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어저께는 없었던 X small 사이즈도 현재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여드린 요 제품 퍼플 색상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색상이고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도 어저께 전부 다 품절됐었는데 사이즈 몇몇 가지 들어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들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티셔츠 종류라든지 배기 팬츠 같은 경우도 5인치짜리 제품들도 다양한 색상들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부 다 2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살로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세일 적용받을 수 있고, 그리고 컨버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컨버스 런스타이크도 포함되어 있어서 화이트 색상 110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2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이런 제품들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컨버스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장 인기 있는 다이슨 청소기 다이슨 V7 fluffy head HEPA 필터 적용된 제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 새 상품이기 때문에 슈퍼 제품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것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앞쪽 헤드 부분이 fluffy head, 그러니까 한국 실정에 딱 맞는 그런 제품입니다. 장판이라든지 타일바닥, 마룻바닥 청소에 용이한 그런 제품이고, 뒤쪽 헤드 부분 같은 경우는 HEPA 필터 적용돼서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현재 199불 99센트에 판매되고 있어서 200불 넘지 않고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대략 배송대행지 비용 20불 정도 추가하시면 220불 정도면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대략 15만원, 16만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아마존에서 판매되고 있는 세일되는 제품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진 찍거나 하실 때 필요한 조명인데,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10불짜리 제품을 할인코드 있습니다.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120불까지 가격 떨어뜨려서 구입 가능합니다. 제가 관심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찾아보다가 찾게 됐는데 120불이면 아주 좋은 금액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미싱 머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75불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인데 여기 아래쪽 부분 쿠폰 부분이 있습니다. 쿠폰 부분 클릭하시는 경우 45% 세일되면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41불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싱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비디오라든지 이런 거 리뷰 확인해보시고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에어팟프로 제품 199불 99센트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199불 99센트가 가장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어느 정도 금액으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현재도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지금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11번가 등에서 23만원, 24만원 정도에 판매되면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데 시리얼 번호가 전부 다 동일해서 가품을 보내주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믿을 수 있는 사이트에서 구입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관부가세 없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부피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비용 중에 가장 최저금액 5불 6불 정도만 내시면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